어, 집이 잘 지어졌는지 잘 지어지지 않았는지는 어, 집을 짓고 나서 비가 많이 와 보면 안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잘 지어진 집은 비가 아무리 많이 와도 비가 새는 데가 없는데, 잘 지어지지 못한 집은 겉으로 봤을 때는 똑같이 보이지만 비가 많이 왔을 때에 안에 들어가서 보면 비가 새는 데가 참 많다. 그 부실공사지요. 그래서 집이 잘 지어졌는지를 보려면 집을 짓고 나서 비가 많이 와봐야 알 수 있다. 이런 말을 합니다. 이 말은 우리 성도들이 신앙생활을 하면서 이 고난이라고 하는 것, 이거 우리가 원하는 거 아닙니다. 어느 누구도 고난을 사모한다거나 고난 당하기를 간절히 바란다거나 왜 내 삶에는 고난이 없는 거야 하면서 고난 없는 것에 대해서 불평하고 원망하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을 겁니다. 생각지도 않았는데 일이 터지고 생각지도 못했었는데 내게 그런 어려운 삶의 시련과 역경이 우리에게 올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그러한 고난이 올 때 고난은 어떻게 보면 내 믿음이 그동안 잘 건축되어졌는지 부실하게 건축되어졌는지를 시험해 볼 수 있는, 점검해 볼 수 있는, 내 믿음의 깊이를 측량해 볼 수 있는 그러한 때가 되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고난이라고 하는 것을 이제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같이 이 말씀을 중심으로 나누면서 고난에 대한 우리들의 생각이 완전히 바뀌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네. 고난은 우리가 절대로 두려워해야 될 문제가 아니라 고난은 우리가 그저 견뎌내야 될 일이다. 고난을 내가 두려워해야 할 일이 아니라 고난이 내게, 내게 오면 우리는 그 고난을 통해서 무언가 하나님이 내게 어떤 역사를 행하실지 우리들은 기대할 수 있는 그러한 성도들이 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고난 앞에서 약해지지 아니하고, 고난 앞에서 자기의 신세를 타령하지 아니하고, 신세를 한탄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고난 앞에서 강하고 오히려 담대해서 고난이 나에게 유익이 되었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그래서 그런 고백을 통해서 오히려 하나님의 이름을 높일 수 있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사람들에게 우리가 증명해 보일 수 있는 그러한 삶, 여러분들이 그 삶이 나의 삶이 되기를 꿈꾸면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마음을 다시 한번 굳게 다져 나가시기를 바랍니다. 많은 사람들은 이렇게 불청객으로 찾아오는 이 고난 때문에 탄식하며 신음하며 때로는 절망에 빠져들어 희망의 끈을 놓기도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성도들에게 있어서 고난은, 따라서 하시겠습니다. 고난은 하나님께서 일하실 좋은 기회다. 그렇습니다. 고난은 내가 어떻게 헤쳐나갈 길이 없습니다. 고난 앞에서 나는 무기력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고난 앞에서 나는 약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때로는 두려움 속에 갇힐 수도 있지만은, 그래서 내 문제로 그 고난을 우리가 헤쳐나갈 수 있다면 사람은 고난으로 생각하지 않겠지요. 그건 내 힘으로 안 되니까. 힘의 한계를 우리가 갖게 되니까. 그래서 힘의 한계를 부딪히기 때문에 나는 할 수 없지만은 오히려 하나님께서 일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된다라는 믿음을 우리가 가지고, 이제 이천십구 년도 우리가 벌써 삼월 달을 지나고 있습니다만은 남은 날 동안 정말 여러분의 삶 속에 어떤 어려움이 와도 나는 여러분들이 뒷걸음질하지 아니하고 여전히 앞을 향해서 여러분의 발걸음을 힘차게 내디딜 수 있는, 그리고 그 입가에는 찬양이 넘쳐날 수 있는 그러한 삶이 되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우리에게 고난이 없다면 얼마나 여러분 좋겠습니까? 많은 사람들이 고난이 없는 삶을 꿈꾸고 고난이 없는 그 삶을 많은 사람들은 행복한 삶으로 생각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정말 고난이 없는 삶이 행복한 삶일까? 정말 고난이 없는 삶이 이상적인 삶일까? 그건 세상을 살아본 사람들한테 우리가 물어보면 답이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므로 고난이 없는 삶을 우리가 꿈꾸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고난을 두려워하지 않으며 고난 앞에서 오히려 강하고 담대하며 하나님 앞에 오히려 무릎을 꿇고 기도함으로 그 고난을 통해서 더 우리들이 강해질 수 있는 그러한 기회로 우리들이 삼는다면 고난이 내게 복이고 고난이 있었음으로 인해서 내가 몰랐던 것을 정말 깨닫게 되어 내가 오늘날 이렇게 된 것은 그때 그 고난이 없었더라면 내가 오늘날 이런 나의 모습을 가질 수가 없었노라 고백할 수, 여러분도 고백할 수 있게 되리라 저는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고난이 없으면 좋겠지만은 그러나 하나님은 불가불 말씀을 통해서 보면 하나님은 사람의 마음을 연단하신다 그랬습니다. 요 말씀이 성경 어디에 있나요? 하나님은 사람의 마음을 연단하신다. 자, 삼 년 전을 거슬러 올라가 보면 우리가 제일 처음에 암송한 성경이 무슨 장이? 잠언 십육 장이죠. 그러면 십육 장 다음에 요건 십칠 장에 있는 십칠 장 삼 절에 나오는 말씀이에요. 도가니는 은을 연단하고 풀무는 금을 연단하거니와 여호와는 사람의 마음을 연단하시는도다. 우리가 연단이라는 말은 잘 압니다. 그래서 연단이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여러분 쇠가 더 어떻게 강해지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러한 연단을 통해서 불순물들이 제거되어지고 그리고 순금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금이 이 돌덩이와 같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거를 녹입니다. 녹이면서 금과 돌, 돌을 분리시키는 이런 작업을 계속 반복함으로 인해서 그 속에 불순물들이 제거가 되어지는 그런 과정을 계속 우리는 연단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런 연단의 과정을 통해서 불순물들이 제거되어지고 순금이 되듯이 하나님의 사람의 마음을 연단하시는 것은 이런 두 가지 이유가 있어서가 아닌가. 첫, 첫째는 불순물을 제거하기 위해서가 아닌가. 우리 안에 찌꺼기들을 제거하기 위해서, 불순물들을 태워버리기 위해서, 그리고 강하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성경에 보면 이사야서 삼십팔 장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큰 고통을 더하신 것은 때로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큰 고난을 더하시고 때로는 우리에게 견딜 수 없는 그런 고통을 더하신 것은 그 고통을 주고자 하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는 거죠. 아픔을 주고자 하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하나님의 목적은 우리가 그 말씀 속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내가 큰 고통을, 내게 큰 고통을 더하신 것은 내게 평안을 주려 하심이니라. 이 말씀은 히스기야 왕이 선지자로부터 이제 당신이 곧 죽게 될 거다라고 사형언도를 받았잖아요. 그 소리를 듣고 히스기야 왕이 무릎을 꿇고 그 벽면을 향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눈물로. 히스기야가 곧 죽을 거라고 선고한 선지자가 마치 성문을 빠져나가기 전에 그렇게 기도하는 히스기야 눈물, 눈물에 하나님이 응답하십니다. 그래서 히스기야 왕이 십오 년의 생명을 연장받은 이후에 그가 고백하는 말이, 하나님께서 내게 큰 고통을 더하신 것은 내게 평안을 주려 하심이었다 라고 이런 고백을 합니다. 여러분, 이 고백은 우리들의 고백이 돼야 되는 겁니다. 그것뿐만 아니라 우리가 예레미야 애가 삼 장 삼십삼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인생으로 고생하게 하고 인생으로 근심하게 하는 것은 그거 하나님의 본심이 아니다. 어떻게 아멘 하는 걸 잊어버리셨나 봐요. 잠깐, 그죠? 하나님의 본심이 아니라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고난을 주시고 근심하게 하고 때로는 고통과 시련과 역경의 터널을 지나가게 하시는 것은 고통을 주려고 하시는 그런 하나님의 의도가 아니고 그 자체가 목적이 아니고 그건 하나님의 본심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걸 통해서 우리를 강하게 하시고 우리 안에 불순물을 제거하시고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 앞에 정금과 같이 서게 하시려고 하시는 하나님의 의도라는 걸 우리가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 부모님들이 자식들을 때릴 때 있죠. 아, 때릴 때라는 표현보다도 회초리 들 때가 있습니다. 그래도 부모님들이 많이 쓰는 언어 가운데 뭐가 있을까요? 또 학교 선생님들이 아이들 야단치면서 많이 쓰는 언어 가운데 뭐가 있을까요?
어, 어떤 우리 또 학원 선생님들이 또 아이들 가리키면서 야단칠 때 쓰는 언어 가운데 뭐가 있을까요? 내가 너 미워서 그러는 게 아니야. 이런 말 하잖아요. 내가 너 미워서 그러는 것이 아니야. 나, 내가 너한테 뭐 감정이 있어서 그러는 것이 아니야. 너 잘 되라고 내가 그러는 거지. 그게 너 잘 되라는 게 그게 본심이에요. 내 삶에 어떤 고난과 시련과 역경이 왔을 때에 왜 하나님은 나로 하여금 이러한 고난의 터널을 지나가게 하시는가? 왜 하나님은 이런 문제로 인해서 나로 하여금 그 슬픔 속에 빠져있게 하는가? 여러분, 하나님이 그런 슬픔과 고통과 아픔을 주는 게 목적이 아닙니다. 때로는 그런 아픔이 왔다면 그 하나님의 본심이 아니에요. 그걸 통해서 뭔가 하나님이 주시고자 하는 것, 하나님이 기대하시는 것은 따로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레미야서 애가 삼 장 삼십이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저가 비록 근심케 하시나, 하나님의 본심은 아니시지만 하나님께서 비록 우리를 근심케 하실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 풍부한 자비하심으로 긍휼히 여기시리라. 그러므로 여러분, 고난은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을 연단해 가시는데 우리 마음을 강하게, 우리 마음을 깨끗하게, 우리 마음을 정결하게, 그래서 그곳에 하나님이 한량없는 은혜를 부어주시고 때로는 이 땅의 것이 필요하다면 이 땅의 것들로 하나님이 채워주시려고 우리들의 마음을 연단하시는데 그 과정은 아프지만 그러나 그것이 하나님의 본심은 아니다. 하나님의 본심은 따로 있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본심을 여러분들이 읽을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안목이 또 그러한 지각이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그렇다면 이제는 우리는 마음을 다져야 됩니다. 어떻게 마음을 다져야 되냐면, 자, 그렇다면 이제 내게 고난이 온다면 난 어떻게 할 것인가? 이 시편 기자는 고난이 내게 유익이라 고백했다면 나도 내게 고난이 오고 삶의 시련과 역경이 내게 온다면 내게 오는 이러한 것들을 나도 내게 유익하게 할 것이다 라는 그런 마음을 여러분도 좀 굳게 이 시간 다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게 오는 고난이 있다면 나는 그 고난이 내게 유익이 되게 할 것이다.
우리가 시편 백십구 편을 암송하면서, 자, 제가 문제를 하나 한번 내볼게요. 자, 이제 성경 보지 말고 저를 보셔야지. 여기 앞에 문제를 낸다니까 벌써 성경을 이렇게 보네. 예? 자, 시편 백십구 편, 자, 오십구 절. 이거 제가 지난주에도 설교할 때 말했던 거고 또 이번 주에 또 얘기하게 됩니다. 오십구 절이 뭘까요? 자, 이제 벌써 성경 보고 찾으신 분 벌써 알죠? 자, 오십구 절이 어떤 말씀이에요? 내가 내 행위를 생각하고 주의 증거로 향하여 내 발을 뭐하였나이다? 돌이켰나이다. 내가 내 행위를 생각했다는 게 뭐예요? 내가 내 행위를 생각했다는 것은 지나온 시간들 속에서 내가 내 행동이 옳았나 옳지 않았나 돌아보는 거예요. 그래서 옳지 않았다면 옳지 않은 데서 이제는 내 발걸음을 돌이켰다. 다시 말하면 내가 돌아섰다. 이런 표현이죠. 고난은 나로 하여금 생각하게 합니다. 고난은 내 행위를 생각하게 합니다. 내가 신앙생활을 잘하고 있는지를 생각 돌아보게 합니다. 그래서 우리 고난이 올 때 우리는 고난을 통해서 나는 돌아설 수 있는 기회로 삼는다면 그 고난은 여러분들에게 유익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것뿐만 아니라 성경 곳곳에서 예레미야 애가 삼 장 사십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가 스스로 우리 행위를 조사하고, 누가 나의 행위를 조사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스스로 내 행위를 조사해서 내가 하나님께로 돌아가자. 이게 자기 행위를 조사하고 자기 행위를 생각하고 지금 내가 바르게 살아가고 있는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합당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 내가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삶이 정말 맞는가? 이 길을 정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길인가? 내가 육신의 생각을 버리고 내가 영의 생각을 쫓는 것이 지금 맞는가? 이렇게 스스로 자기의 행위를 조사하고, 그리고 조사해서 어떤 결과가 나올 거 아닙니까? 그렇다면 우리는 돌아서야 될 때에서 돌아 여러분 설 줄 아는 성도가 되어야 됩니다. 고난은 우리를 돌아보게 하고 나의 신앙을 점검하게 하고 내 발걸음을 하나님께로 다시 돌아서게 하는, 그래서 때로는 하나님이 깨닫지 못하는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때로는 고난을 그들에게 허락하시는 모습을 우리가 보게 돼요. 자, 이제 우리가 성경을 한 군데 찾아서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학개서. 그러면 이 학개서가 어디에 붙어 있는 건가 한참 또 고민하시는 분들이 있겠죠. 구약 성경 거의 끝부분에 있습니다. 학개, 스가랴, 말라기. 네, 끝에서 세 번째죠. 학개서 일 장 자, 오 절부터 오 절부터 칠 절까지. 자, 제가 천천히 읽을 때 여러분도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그러면서 내용을 한번 우리 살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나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니 너희는 자기의 소위를 살펴볼지니라. 자, 너의 소위, 너의 행위, 자, 조사해 보라는 거죠. 생각해 보라는 거죠. 자, 이제 육 절이 중요합니다. 너희가 많이 뿌릴지라도 수입이 적으며 먹을지라도 배부르지 못하며 마실지라도 흡족하지 못하며 입어도 따뜻하지 못하며 일꾼이 삭을 받아도 그것을 구멍 뚫어진 전대에 넣음이 되느니라. 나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니 너희는 자기의 소위를 살펴볼지니라. 다시 말하면 내가 많이 뿌렸는데도 수입이 적고 먹었는데도 배부르지 아니하고 마셨, 마셨는데도 흡족하지 아니하고 입었는데도 따뜻하지 아니하고 내가 열심히 일해서 돈을 모아서 내가 통장에 넣는데도 그거는 마치 구멍에 구멍 뚫린 전대에다 넣는 것 같이 새어나가서 모이지가 않는다 그러면 돌아보라는 얘기예요. 살펴보라는 얘기입니다. 너희들의 소위를 조사해보라는 얘기예요. 그렇다면 우리가 이 말씀대로 우리 소위를 살펴보고 조사해서 우리가 돌아선다면 이 말은 반대가 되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너희가 많이 뿌리면 뿌린 대로 거둘 것이고 뿌린 것보다 더 많이 너희가 거둘 것이고 너희가 먹는다면 먹음으로 인해서 너희가 힘을 얻어서 더 너희가 하나님 앞에 더 충성된 삶을 살아갈 것이고, 근데 만약에 그렇지 않다 그러면 우리는 내 소위를 살펴서 만약에 우리가 많이 뿌릴지라도 수입이 적고 먹을지라도 배부르지 못하고 마실지라도 흡족하지 못하고 입어도 따뜻하지 못하고 일꾼이 삭을 받아서 그걸 모아도 모아지지 않는 나하고 않는음에도 불구하고 자기 소유를 살펴보지 아니한다 그러면 그 소유를 살펴볼 수 있도록 그에게 필요한 것은 때로는 삶의 시련일 수도 있고요, 역경일 수도 있고요, 뭔가 나를 힘들게 하는 어떤 그런 것들을 통해서 내가 다시 하나님 앞에서 나를 점검하게 되어지게 됩니다. 오늘 우리들이 이러한 말씀들을 마음에 깊이 새겨두고 여러분 고난을 두려워하지 않는 여러분들의 믿음이 되시기 바랍니다. 오히려 내, 내게 고난이 왔다면 시편 기자는 이 고난이 유익했음을 고백한 걸 우리가 알고 있는 거잖아요, 이제는. 그렇다면 하나님, 이 고난이 내게도 유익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라고 기도하며 내게 유익이 되도록 내 행위를 살피고 조사하고 생각해서 여러분이 부지런히 돌아서야 될 곳에서 돌아선다면 고난이 내게 유익했다라고 여러분 우리도 고백하게 될 것입니다. 동일한 고백이에요. 시편 기자가 내가 그릇 행했어. 말씀대로 살지 않았다. 내가 그릇 행하였더니 그러나 고난 당한 이후에는 내가 주의 말씀을 지키게 되었으니 결과적으로 보면 아, 그 고난이 내게 유익했다라고 고백한 것처럼 오늘 이 본문의 시편 기자의 고백은 여전히 여러분 우리들의 고백이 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